안녕하세요, 이브냥입니다. 오늘은 어, 그 블로그에서 한 분이 궁금하다고 하셨던 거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다른 게 아니고 이제 펌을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사실 펌을 잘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뭐 이렇게 워낙 금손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헤어 세팅 정말 완벽하게 하시는 분들 많으셔서 사실 저는 그냥 고-, 이렇게 대충 어느 정도 가벼운 세팅 정도밖에 못하거든요. 그래서 물펌이나 아니면 이제 찐펌도 간단한 것만 해요. 그래서 그, 그 뭐지? 헤어 재료 상가, 미용 재료 상가 가시면 이제 로트라 그래서 우리 펌할 때 쓰는 그 헤어용 파마, 파마용 그 뭐라 그래야 되지 그거를 플라스틱 머리 마는 도구를 팔아요. 그래서 제일 작은 사이즈로 사서 많이들 말아주시는데 사실 예전에 한번 샀는데 한 번도 사용을 안 해봤어요. <laughs> 그리고 펌 헤어가 저는 관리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 제가 좋아하는 헤어는 이렇게 단발이 저는 되게 좋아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피팅을 되게 자주 하는 편인데 머리가 길면 굉장히 걸리적거려요. 그래서 이렇게 롱헤어를 선호하지 않는 데다가, 그러니까 선호하지 않는다기보다는 좀 불편해하죠. 그래서 머리 짧은 아이들을 많이 데리고 노는 편인데 이제 그 머리 긴 아이들이 아무래도 많이 사람들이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이 호이를 <laughs> 처음 한번 말아봤거든요. 너무 머리가 지저분해서 한번 말아봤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아이부터 한번 풀어볼게요. 그 헤어펌은 그냥 제가 하는 걸 보여드릴 수는 없어서 간단하게 이제 설명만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뭐지? 이제 물펌이라고 해서요. 뜨거운 물을 이용해서 하는 펌이 있어요. 그래서 물펌의 경우에는 그냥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남들은 어떻게 하는지 저는 잘 모르겠고, 제가 하는 방법은 이제 헤어를 이런 식으로 세팅을 다 해요. 세팅을 다 한 후에 이 세팅된 상태 그대로 뜨거운 물 있죠. 아주 뜨거운 물, 저는 그냥 팍팍 끓은 물을 덜어서 그 뜨거운 물에 그냥 담궈요. 이대로. 이제 얘 같은 경우에 머리가 길잖아요. 긴 머리는 여기까지 다 세팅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제 통째로 여기까지 다 담궈요. 그리고 한 일 분? 길게는 일 분 정도, 무서울 때는 이제 처음에 할 때는 무서워서 한 삼십 초? 그랬는데 요즘에는 이제 간이 부어서? <laughs> 그래서 그 조금 더 길게 담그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인형 몸을 빼지 않아요. 물펌 같은 경우에 저는. 그래서 그냥 이대로 몸이 달린 채로 몸하고 같이 그냥 풍덩 그래서 다, 담그고 그대로 잡고 있거나 혹은 이제 귀찮으면 그냥 뭐 기대 놓은 채로 있던가. 그래서 컵 같은 거 잘 안 쓰는 컵 있잖아요. 그런 컵을 이용해서 많이 해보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이거는 배워서 새롭게 해보는 건데 찐펌이라 그래서 전문가분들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보고 아, 저런 게 다 있어? 그래서 좀 무서운데? 막 이러면서 해봤는데 찐펌은 그 말 그대로 찌는 거예요. 찜기에다가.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집에 있는 찜기로 하는데 지금 여기는 이건 호일펌이에요. 그래서 호일을 로드 대신에 이제 호일은 아무래도 약간 이렇게 형태 고정이 잘 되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호일을 감아서 끝에만 롤을 말아줬어요. 이 미미가 머리가 얘가 원래 묶여있던 아이거든요. 그래서 머리가 이렇게 묶여 있으니까 여기에 자국도 나오고 그래서 다림질로 좀 펴줬다가 이제 나중에 그 물펌도 해주고 그랬는데 그래도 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조카 선물로 해주는 건 아예 세팅을 좀 말아보자 해서 한번 시도해 본 게 이 호일이에요. 근데 보시면 뒤에 여기 머리 자국 난 거는 안 펴졌죠. 이걸 깨끗하게 피고 싶었는데 실패했네요. 그리고 컬은 예쁘게 잘 말린 것 같지 않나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앞머리도 지난번에 이미 찐펌을 한번 해서 고정을 했었는데 그래서 커팅이 좀 깔끔하게 했었는데도 여기 이렇게 잘 보면 약간 튀어나온 게 보이죠? 요거는 이제 성격이 칼 같은 분은 칼같이 잘라주시는데 저는 이제 제 딴에는 자른다고 이렇게 깔끔하게 자른다고 잘랐는데도 여기에 속에서 머리가 자꾸 나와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남았는데 이제 저는 이 저의 천 전용 가위로 이렇게 조금 더 다듬어 줄 거예요. 그런 작업은 제가 영상 촬영하면서는 좀 힘들어서 그거는 이제 별도로 할 거고요. 보시면 컬 말린 거 잘 보이죠? 이제 C컬이라던가 혹은 이렇게 가볍게 끝자락만 말아주시는 경우에는 로드를 말아도 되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집에 있는 재료만으로 하는 물펌도 괜찮은 것 같아요. 호일, 호일말이 괜찮죠? 짜잔. 뭐 이제 조카가 어린아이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칼같이 해줄 필요는 없어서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저희 조카가 이제 둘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네 살짜리 아이는 단발이고요. 그리고 여덟 살짜리는 이렇게 머리가 길어요. 그래서 요거는 우리 여덟 살짜리 조카 곧 비슷한 모습이라서 이름도 그렇게 부르라고 하려고요. 그리고 요 녀석은, 요 녀석도 머리를 제가 다 다듬어 줬었는데 왜 이렇게 길이가 안 맞는지 모르겠어요. 요거는 이제 다들 아시죠? 랩이에요. 랩은 왜 착착 달라붙잖아요. 그래서 랩을 감아서 랩 이렇게 감아서 찌는 건 어, 괜찮더라고요. 이제 제가 리페인팅한 얼굴은 안 해봐서 아크릴 물감이랑은 어떨지 잘 모르겠고요. 이렇게 원래 페인팅이 되어서 나오는 아이들 있잖아요. 이런 아이들한테는 페인팅 손상이 전혀 없더라고요. 그래도 만약에 뭐 나는 좀 불안하고 무섭다라는 분은 이제 요 앞부분에 화장솜 같은 거를 대고 감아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화장솜은 면 종류라서 찐다고 해서 이렇게 화학적으로 뭐 문제를 일으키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헤어, 헤어 여기 부분이 좀 지저분하죠. 그래서 헤어컷을 지금 머리가 꽉 눌린 상태니까 여기 뭐가 이렇게 묻었지? 컷만 조금 다듬어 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얼굴에 착 붙게 잘 다듬어졌죠. 이제 여기에 머리 헤어 캡이라 그래서 그 지퍼백 같은 거를 사이즈 맞는 거를 잘라서 이렇게 껴주면 눌러진 상태로 유지가 잘 돼요. 근데 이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거 빼기 바쁘죠. 그래서 저는 일단 해주긴 할 텐데 그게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어요. 가자마자 아마 다 빼버릴 것 같아요. 특히 요 우리 꼬맹이는 더더군다나 빨리 빼버리겠죠. 지금 그리고 조명 때문에 블러셔가 좀 잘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일단 블러셔 이쪽은 조금 더 색이 나, 보이고요. 요쪽이 조금 잘 안 보여요. 요, 이 아이는 이제 눈동자에 제가 수채 색연필을 이용해서 초록빛을 살짝 내줬어요. 잘 색칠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너무 아이들의 색 다 똑같으니까 얘가 갈색이 이렇게 보여서 얘는 초록색이 덧칠을 살짝만 해준 거예요. 네, 괜찮지 않나요? 이렇게 살짝만 덧칠을 줘도 약간 다른 느낌이 나니까 좀 신선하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블러셔는 저는 어떤 걸 이용하냐면 파스텔을 이용해요. 근데 파스텔에서 그, 음, 저는 요런 렘브란트를 이용하고요. 예전에는 그냥 문교 파스텔로 했었는데 문교가 아무래도 입자가 굵고 그 색이 그래서 잘 안 나오고 발색도 좀 잘 안 되는 편에 나중에 다 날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새로 구매했어요. 그 예전에는 보크스가 홍대 매장이 있어서 그 매장에서 블러셔용 파스텔을 판매를 했었어요. 아예 구체관절 인형을 이제 메이크업 해주는 용도로 나왔던 건데 그거는 이제 철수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보크스 철수해서 이제 보크스 제품들을 그 정식 보크스 매장에서 살 수는 없고 온라인도 같이 철수해버려서 앞으로 구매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 보크스 제품이 색상이나 이런 게 아무래도 쓰기가 좋고요. 렘블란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세트 제품이 아니고 단품 같은 경우에 구매가 굉장히 힘들어요. 색상이 없고, 그리고 판매하는 곳이 인터넷 사이트에 하나가 있었던가? 뭐 그런데 없더라고요, 재고가. 그래서 <laughs> 살 수가 없어요. 그리고 색상을 볼 수가 없으니까 이걸 무슨 색으로 해야 될지 잘 모르겠잖아요. 그래서 그 저 같은 경우에 아예 그냥 구십 색을 샀고요. 그냥 저는 중고 샀어요. 그래서 중고를 샀는데 그 컬러가 생각보다 발색이 그렇게까지 진하게 안 나서 이거 제가 쓰는 색깔이 넘버가 삼칠일 다시 칠 번 요거 잘 쓰거든요. 근데 요게 인터넷 재고가 없어요. 그래서 그 저희 제 제자분이나 이렇게 페인팅 추가로 좀 메이크업을 추가해서 블러셔를 진하게 연출해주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분들도 그래서 못 하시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저희 아, 여기 책상에 고정되어 있는 아이인데 짜란, 소니엔젤이에요. 잘 보이실려나? 여기 볼에 여기도 살짝 염소에도 치크 표시를 이건 색연필로 해줬고요. 그 위에다가 파스텔로 살짝 덧칠을 해주고 볼도 더 진하게 색칠을 해줘요. 그래서 항상 이 상태로 조금 더 진한 메이크업을 해줘서 더 귀엽게 데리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냥 저는 따로 뭐 그 묵, 뭐였죠? 아, 갑자기 마리스테가 생각이 안 나서 그 뭐였죠? 아, 생각이 안 난다. 죄송해요. <laughs> 영상 촬영 중에 이렇게 생각이 안 나다니. 따로 위에 바, 이제 페, 코팅제? 예, 코팅제. 코팅제를 바르진 않고요. 뿌리거나 뭐 이렇게는 안 해요. 왜냐면 그 사실 코팅제를 잘못 뿌리면 얼굴에 막 오돌도돌하게 생기기도 하고, 제가 소니엔젤에 한번 뿌려봤다가 너무 미숙해서 얼굴이 오돌도돌하게 엄청 징그럽게 된 거예요. 근데 지우려고 그랬더니 소니엔젤은 외부가 다 페인팅이에요. 컬러가, 피부색이. 그래서 난리가 났었죠. 소니엔젤 하나가 거의 하마터면 저 세상으로 요단강을 건너갈 뻔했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좀 더 무섭기도 하고, 그 코팅제가 두껍게 코팅이 된 경우에 이제 그 얼굴에 균열이 갈 수도 있어요. 그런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기도 해서 코팅제를 잘 안 쓰는 편이고요. 이런 그러면 이거 착색되지 않냐고 걱정하시는데, 뭐 저는 음, 착색 좀 되면 어떠냐 뭐 이런 주의고, 사실상 나중에 이렇게 지워 되게 잘 지워져요. 그래서 그래서 착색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런 색깔, 눈 같은데 혹은 입술에 너무 진한 컬러 이런 거는 착색이 되기 쉽고요. 그 이런 블러셔나 뭐 이런 거는 착색되는 거를 저는 아직 못 봤고, 그리고 이제 데리고 놀다 보면 계속 이렇게 마찰을 하잖아요. 닿다 보니까 이 볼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으니까 쉽게 닿고, 닿다, 자꾸 닿다 보면은 좀 지워져요. 그래서 치크가 자꾸 사라지니까 계속 추가를 하면 했지만 못 지워서 이렇게 그런 적은 없어서 저는 이렇게 하고, 아이들 경우에 이제 코팅제를 뿌리면 좋지 않을까 하는데, 그 아이들 인형도 그냥 나중에 치크를 좀 추가를 다시 해주는 한이 있어도 코팅제는 사용하지 않으려고요. 그리고 오늘 비가 옵니다. 비 오는 날은 코팅제를 뿌리면 안 되죠. 그래서 비 오는 날도 안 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유로 코팅제는 사놓고 음, 두어 번 썼어요. 그리고 여태 거의 새 걸로 썩어가고 있죠. 아니, 썩진 않으려나요? 그리고 저는 이제 파스텔을 이렇게 제 화장용 붓인데요. 해외 직구로 구매했던 엘프 붓이에요. 근데 요즘에는 제가 이거 살 때만 해도 그 화장용 브러쉬가 굉장히 다양하지가 않았어요, 국내엔. 그리고 비쌌고. 그래서 저는 그냥 저렴한 붓을 샀고요. 꼭 화장용 브러쉬일 필요는 없고 뭐 물감용 브러쉬를 사용하셔도 되는데, 요 앞에 보이시려나요? 솔 부분이 달라요. 아무래도 화장용이 좀 더 이제 화학모예요. 화학모고 탄력이 좋아요. 그래서 그런 걸 보시고 이렇게 화장용 브러쉬가 아무래도 저는 화장을 해줄 때는 더 좋아서 구매를 했던 거라 이런 건 참고하시고요. 그 어떤 부분을 색칠을 주로 해주냐에 따라서 저도 다른 붓 쓰거든요. 요 립은 세필로 칠한 거예요. 세필로, 세필하고 색연필로 해준 거고요. 그리고 얘는 립을 더 진하게 했죠. 그래서 요렇게 여기 보면 우리 머리 갈라진 아이, 불쌍한 아이, 이 아이도 립이 다 틀려요.
그리고 눈동자 얘는 보라색으로 덧칠을 했었는데 잘 안 됐더라고요, 색깔이. 얘는 이제 머리를 펌을 C컬로 그때는 어떻게 했냐면 <laughs> 랩을 머리에 칭칭 감아서 핀다. 여기 여기 요 선까지만 랩을 감았어요. 그런 다음에 머리를 이렇게 바깥쪽으로 접어서 고무줄로 묶어놨었어요. 머리가 되게 길었거든요. 고무줄로 묶은 다음에 나중에 저는 이렇게 찐펌을 해서 바로 그 풀르질 않아요. 머리가 건조되고도 한 삼, 사일에서 뭐 일주일 정도를 그냥 냅둬요. 냅뒀다가 한 일주일 정도 지나고 나서 풀러요. 머리 고정이 좀 더 되라고. 근데 그리고 이제 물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뜨거운 물에 담갔잖아요. 그러면 이 아이를 찬물에 담가요. 그리고 다시 뜨거운 물에 담그고 찬물에 담그고 이렇게 반복해서 조금 형태 고정을 좀 도와주, 도와주는 이제 역할을 하라고 하는데 그게 얼마나 효과적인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자, 끝에 브러쉬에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파스텔을 저는 갈아서 하진 않고 그냥 파스텔에다가 이렇게 묻히고 블러셔를 칠을 합니다. 자, 이게 문교는요, 또 다른 게 뭐냐면 사면 어떤 색을 발라도 다 똑같은 코랄색으로 보여요. 그래서 좀 어이가 없었죠. 그래서 파스텔 더 좋은 걸 사서 좀 더 예쁘게 표현해 보고 싶은데 좋은 파스텔, 멋진 파스텔 정말 많은데 너무 비싸더라고요. 국내에 소문에는 이제 원형 파스텔도 좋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원형 파스텔도 사보고 싶어요. 문교 것도 좀 좋아 보이던데 되게 비싸더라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낯색 구매가 안 돼요, 국내는. 해외는 이제 그런 게 되게 잘 돼 있어서 낯색 구매를 하기가 좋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는 낯색 구매가 안 되고 세트로 사야 되는데 세트에 뭐 십이 색이나 이십사 색 이런 저렴이 아이들의 이렇게 블러셔로 쓸만한 컬러는 없어요. 엄청 엄청 진하게 됐죠. 술 마신 아이 같죠? 좀 진하게 했어요. 그리고 어, 조금 얼굴이 어, 제 얼굴에 피부에 뭐가 좀 묻은 듯하네요. 어, 지금 하는 건 블러셔가 너무 진해서 조금 흐트려 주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칠했는데 아, 나 너무 진해 이러면 살짝 저는 이제 지우개를 쓰기도 하고요. 그래서 뭐 제가 이것도 배운 것도 아니고 그냥 하는 거라서 제 화장 하듯이 그냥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른 분들한테 제가 뭐 알려드릴 만한 게 재주는 아닌 것 같은데 물어보셔서, 얘는 영상 촬영 끝나고 여기에 얼굴이 지금 더러워져 있어서 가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세안을 해서 다시 손을 봐야 될 것 같고요. 화장이 영상 촬영하니까 엉망진창으로 되는데요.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아까 우리 꼬맹이 아이는 세수를 하고 다시 칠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가운데 이렇게 제일 튀어나온 부분 있죠. 제일 튀어나온 부분에 좀 진하게 파스텔이 묻어있을 때 저는 이렇게 터치를 먼저 거-, 점을 찍어주고, 파스텔이 많이 묻은 상태에서 이제 브러쉬에 남은 게 별로 없을 때 옆에 사이드도 이렇게 칠을 해주는데, 지금 유난히 이렇게 제가 데리고 있는 아이들보다 좀 더 진하게 칠하는 이유가 이제 애들이 데리고 놀다 보면 많이 지워지니까 조금 진하게 하는 것도 있어요, 지금. 그리고 요즘에 한동안은 요 진한 블러셔를 되게 많이들 선호들 하시더라고요. 얘는 얼굴이 피부가 괜찮네요. 좀 지금 카메라에는 이 머리색 때문에 되게 밝게 잡혀서 많이 잘 안 보일 거예요. 근데 블러셔를 이렇게 칠하면 좀 더 깜찍해지죠. 머리만 이렇게 빼서 들고 깜찍하니 뭐니 이러면 사실상 좀 되게 엽기적이죠. 않나요? 좀 엽기적인 것 같아요. 머리 들고 깜찍하죠 막 이러는 거. 몸은 이렇게 옷을 입힌 채로 기다리고 있어요. 신발이 없어서 걱정했는데 신발이 다행히 요 똑같은 색깔로 두 켤레가 있더라고요.
지금 리틀미미 같은 경우에 헤드가 굉장히 단단한 편이에요. 혹시 이제 보시는 분들 중에 헤드 분리할 때 그냥 힘으로 하시려고 하면 안, 별로 좋지 않아요. 머리도 많이 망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얼굴 모양도 되게 많이 찌그러져요. 그래서 좋은 방법은 헤드에 이제 열을 가해서 따뜻하게 만들어준 후에 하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겨울에 헤드 갈이 하려고 그러면 되게 더 힘들어요. 지금 저는 좀 말캉한 상태라서 그냥 끼워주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분리할 때는 꼭 뜨거운 물이나 혹은 드라이기 이런 걸 이용해서 헤드를 말캉하게 해주신 상태에서 분리해주세요. 그리고 귀엽죠? 옷은 키티를 입혔어요, 일부러. 왜냐면 이제 패키징을 할 생각인데, 아, 패키지가, 박스가 너무 엉망진창이라서 지금 이렇게 넣을, 이렇게 넣는 게 더 귀여울 것 같아요. 그래서 박스를 제가 만들었거든요, 폼보드로. 근데 폼보드가 모자라서 엉망진창이 됐어요. 약간 누덕누덕한 박스가 됐어요. 강아지도 꼭 필요하대요. 저희 작은 조카가 강아지가 꼭 필요하니까 강아지를 꼭 줘야 한대요. 그래서 옷에도 강아지가 있고요. 그리고 요렇게 옷을 따란 따란, 그리고 얘까지 요렇게 세 벌을 요렇게 패키지 해주려고요. 요런 다음에 여기에 리본을 이렇게 감아서 포장을 한 다음에, 그리고 이게 제가 구태여 이 박스를 만든 이유가 뭐냐면, 요즘에 이제 큰 조카가 이런 거 만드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뒤집어서, 어, 어, 누덕진 거 막 보이네. 이렇게 뒤집어서 침대로 쓰는 거예요. 이렇게 조금 좁아서 침대로 따란 이렇게 쓰라고 박스를 구태여 만들었어요. 시트지를 붙여서 이렇게 누덕지지만 우리 꼬맹이들이 눈에는 이 누덕짐이 보이지 않기를 바라면서 만들었는데, 중요한 게 문제가 있더라고요. 이불하고 베개가 없어요. 그래서 그걸 필요하다고 이제 조카가 그러겠죠. 이불하고 베개가 없어서 침대가 소용이 없다고. 그러면 넣어서 보관만 해, 이렇게 말해야죠. 그리고 얘는 이제 조카를 주-, 예전에 제가 샘플 떴다가 마음에 안 들어갖고 잘 보관해놨다가 조카가 원하면 주려고 했던 애인데, 그래서 두 개가 있어요. 근데 하나는 좀 작고 하나는 조금 크죠. 그래서 아이고, 뚜껑 잘못 닫혔네.
얘네는 <laughs> 어린이날에 말 잘 들은 미션을 주려고요. 하도 말을 이제 여덟 살이라고 말을 좀 안 듣고, 아, 네 살짜리도 말을 너무 안 들어서 착한 어린이 스티커 같은 걸 만들어서 그 어린이날 극기훈련 때 말을 잘 듣는 아이들에게 어른들에게 한 장씩 받은 아이에게만 선물을 추가 선물로 옵션으로 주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조카가 그러더라고요. 작은 조카가 선물 두 개 받고 싶대요. 그리고 요거는 무지개 옷. 이것도 똑같이 어린이날 그 착한 어린이 <laughs> 스티커 받으면 주는 스페셜 선물로 하려고 해요. 그래서 첫날은 선물로 요걸 줘서 이제 여기에 자기가 장식을 뭐 이제 염색용 마카가 있더라고요. 패브릭 마카. 그래서 패브릭 마카로 그림을 그리거나 혹은 무슨 부-, 보석 스티커라던가 그걸로 이렇게 뭐 키티도 가능하고 뭐 이런저런 게 가능하던데 그걸 뭐 붙여도 될 것 같아요. 저한테 엄청 붙여주려고 그래요. 핸드폰에. 그래서 굉장히 그걸 거부하느라고 힘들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예쁘게 장식해서 조카에게 선물을 어린이날에 해줄 생각입니다. 따란. 괜찮죠? 누덕지지만 그래도 이렇게 보면 귀엽죠? 아, 우리 강아지가 잘 안 보이네. 자, 여러분도 행복한 어린이날 보내세요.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